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칠십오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sease, disease, dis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병 또는 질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should, 해야 한다. Try not to, 뭐뭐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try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리고 try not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지 않도록 노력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e should try not to, 우리는 뭐뭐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Catch a disease. 이때 catch a disease 하면 병에 걸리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병에 걸리다 할 때 catch 라는 동사를 쓰게 됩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we should try not to catch a disease. 우리는 병에 걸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wever, however, howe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그러나, 하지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at's good. 그것은 좋다. However, 그러나, 하지만 it's expensive. 그것은 비싸다. 이때 expensive 하면 비싼, 값이 비싼이라는 중요한 형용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That's good. However, it's expensive. 그것이 좋긴 하지만 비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xplain, Explain, ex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설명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lease explain, 설명해 주세요. How to 하면 뭐뭐 하는 방법을, make this, 이것을 만드는 방법을, 즉 전체적 의미는 Please explain how to make this. 이것을 만드는 방법 좀 설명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icky, sticky, stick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끈적거리는, 달라붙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eel, 느낀다, so, 매우, 너무 sticky, 끈적거리는, with, 뭐뭐와 함께, sweat, 땀과 함께. 이때 sweat 하면 땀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 feel so sticky with sweat. 나는 땀 때문에 너무 끈적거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ost, most, mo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대부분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like, 나는 좋아한다. Most, 대부분의 vegetables, 채소들을, 즉 전체적 의미는 I like most vegetables. 나는 대부분의 채소들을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ain, brain, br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뇌 또는 두뇌 또는 이해력 또는 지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as, 가지고 있다. good, 좋은 brain, 뇌를, 두뇌를, 이해력을, 지능을, 즉 전체적 의미는 He has a good brain. 그는 머리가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olar, solar, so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태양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use, 사용한다. solar energy, 이때 solar energy 하면 태양 에너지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We use solar energy. 우리는 태양 에너지를 사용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killful, skillful, skillfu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능숙한 또는 숙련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skillful. 나는 능숙하다. In 뭐뭐에 있어서 using this tool. 이때 tool 하면 도구, 공구, 연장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in using this tool, 이 도구를 사용하는데, 즉 전체적 의미는 I am skillful in using this tool. 나는 이 도구를 사용하는데 능숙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rprise, surprise, surpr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놀람 또는 놀라운 일 또는 놀라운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got, 이때 got 하면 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I got, 나는 받았다. A big, 큰 surprise, 놀람을. 즉 전체적 의미는 I got a big surprise. 나는 깜짝 놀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orry, worry, wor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걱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worry, 걱정하지 마. About that, 그것에 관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Don't worry about that, 그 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병, 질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isease, disease, disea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그러나, 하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However, however, howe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설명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Explain, explain, ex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능숙한, 숙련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killful, skillful, skillfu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끈적거리는, 달라붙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ticky, sticky, stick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대부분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Most, most, mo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뇌, 두뇌, 이해력, 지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rain, brain, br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태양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Solar, solar, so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놀람, 놀라운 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rprise, surprise, surpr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걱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orry, worry, wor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우리는 병에 걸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should try not to catch a disease. We should try not to catch a disease. We should try not to catch a disease. 다음 문장은요. 그것이 좋긴 하지만 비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at's good, however, it's expensive. That's good, however, it's expensive. That's good, however, it's expensive.
이번 문장은요. 이것을 만드는 방법 좀 설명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lease explain how to make this. Please explain how to make this. Please explain how to make this. 다음 문장은요. 나는 땀 때문에 너무 끈적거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eel so sticky with sweat. I feel so sticky with sweat. I feel so sticky with sweat. 이번 문장은요. 나는 대부분의 채소들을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ike most vegetables. I like most vegetables. I like most vegetables. 다음 문장은요. 그는 머리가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has a good brain. He has a good brain. He has a good brain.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태양 에너지를 사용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use solar energy. We use solar energy. We use solar energy. 다음 문장은요. 나는 이 도구를 사용하는데 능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skillful in using this tool. I am skillful in using this tool. I am skillful in using this tool. 이번 문장은요. 나는 깜짝 놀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got a big surprise. I got a big surprise. I got a big surprise. 다음 문장은요. 그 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worry about that. Don't worry about that. Don't worry about tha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